조금 순서를 바꿔가지고 8번 문제를 좀 먼저 좀 볼게요. 자, 8번 문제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이게 뭐 어려워서라기보단 제가 이제 좀 말씀드릴 게 있어서 자, 이제 시험 볼 때, 자, 8번들은 다 많이 맞으셨죠? 자, 한번 볼게요. 처음에 보시면 8번이 다음 표는 건설비 요율에 대한 자료이다. 표와 정보에 근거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고 써 있는데, 자, 이제 무슨 말씀을 드리려면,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PSAT은 상당히 정교한 시험이라고 그랬죠. 상당히 정교한 시험이에요. 자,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쓸데없는 자료를 주지 않습니다. 쓸데없는 자료를 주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이 건설비 요율표가 기본조사 설계비하고 실시 설계비가 있고 정보가 내용이 되게 많아요. 엄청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가시면 실시 설계비는 기본조사 설계비의 약 2배다 라고 쭉 나오는데, 자, 이 직선 보간법 계산식이라는 게 나와 있죠. 그럼 출제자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지금 문제에서 옳지 않은 거 고르는 거죠. 그러면 어느 부분에서 답을 넣겠습니까? 이거를 당연히 써야 되는 부분에서 넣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뭐 1번, 2번, 3번 같은 거는 지금 요게 그냥 따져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2번 같은 경우도 30억인 경우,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도 200억인 경우잖아요. 그건 뭘 쓰는 거예요? 그 숫자를 그냥 쓰면 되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서 여러분들이 자, 오히려 주의를 기울여야 될 게 4번부터 풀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이건 이제 자료를 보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숫자가 쉬울 때는 괜찮아요. 숫자가 쉬울 때는 보셔도 크게 차이가 없는데, 특히 숫자 계산이 복잡할 때 이제 앞부분에서 시간을 허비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이 직선 보간법이라는 걸 쓰는 거로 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직선 보간법이라는 게 사실 처음에는 이 식을 보시고 되게 헷갈렸을 수도 있죠. 근데 밑에 예시 있죠. 밑에 예시를 읽어보면, 자, 무슨 얘기예요? 그냥 비례식이죠. 비례식. 그러니까 비례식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자, 제가 마지막 부분 읽어볼게요. 예를 들어 공사비가 200억이라면 200억 원에 해당하는 기본 조사 설계 비효율 1.46%를 적용하여 뭐 쭉 나오고, 그 다음에 만약 공사비가 250억이라면 이제 이렇게 돼 있잖아요. 300에서 200. 이건 이제 구간의 차이죠. 총 차이. 총 차이 중에 자, 200에서 250까지. 그러니까 이거잖아요. 자, 보시면 200에서 300을 가는데 중간에 예를 들어서 250에 있으면 얼마를 간 거예요? 절반을 간 거죠. 그럼 딱 가운데 쓰란 뜻이고, 여기가 만약에 230까지 가면 딱 30만큼만 가서 10분의 3을 쓰란 뜻이에요. 이해되세요? 무슨 말인지? 근데 시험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지금 근데 이제 상식 이걸 근데 우리가 미리 외울 수 있을까요? 자, 이거를 이제 외울 수는 없는데 제가 봤을 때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는 지금 이게 가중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가중치가 없으면 그대로 비례식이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가중치가 있을 땐 뭘 쓰셔야 돼요? 가중평균을 쓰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가 쓰는 게 수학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자, 무슨 표가 안 나오겠어요? 상용로그표가 없겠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서 비례식이 아닌 게 나오려면 상용로그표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해석을 하는 게 힘드신 분들한테 이제 팁으로 이제 드리는 말씀이에요. 그냥 나오면 에이, 그냥 뭐 비례식이겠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다행인 건 지금 이게 4번이 지금 답이잖아요. 4번이 지금 얼마예요? 1,500원이에요. 1,500억. 자, 1,500억인데 1,500억은 1,000억하고 2,000억의 가운데죠. 그럼 우리 뭐 쓰면 돼요? 이 둘에 뭘 쓰면 됩니까? 절반을 쓰면 된다는 뜻이겠죠. 절반. 그러니까 이걸 예시를 읽고서 여러분들이 비례식을 판단하시면 이렇게 쉬운데, 저도 이거 한번 써봤어요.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 제가 한번 써봤거든요. 있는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제가 썼던 걸 2.79 마이너스 2000분의 1000 곱하기 1500 마이너스 1000분의 2.79 마이너스 2.76입니다. 이걸 다 쓰고서 결국 이 둘의 평균이라는 걸 찾아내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대입하지 말고 이 의미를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공식이 나왔다고 해서 거기다 숫자를 다 때려넣지 마시고, 출제자도 원하는 게 그거예요. 이거 왜 줬겠어요? 이거 준 이유가 이걸 보면서 똑같은 예를 준 거잖아요. 이 절반짜리를. 그러니까 이걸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이게 그냥 절반이니까 비례식 써서 절반 들어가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시간 내에 푸는데, 그걸 인지를 못하시고 그냥 대입을 하셨으면 오히려 시간이 더 걸렸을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공식이 복잡한 게 나왔을 때 이게 왜 이제 이런 믿음을 가져도 되냐면 이거 수학시험이 아니거든요. 절대 수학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과도한 계산을 요구할 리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근데 그런 거 치고 이 문제가 조금 이제 틀리신 분이 있었다면 이 금액이죠. 이게 실시 설계비가 정확하게 얼마라고 써 있어요? 41억 7천만 원이라고 써 있죠. 이건 출제자 입장에서 일단 정확하게 계산을 해보란 의미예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2.79하고 2.76의 사이면 얼마죠? 이게 2.775가 되죠. 그럼 여러분들이 하실 일이 자, 1500억 곱하기 2.775%입니다. 자, 선택을 하세요. 자, 이 계산 할만합니까? 어렵습니까? 자, 오늘 제가 사실 이제 오늘 원래 이제 우리가 이제 제가 말했잖아요. 실전에서 제가 이제 하려는 건 그동안에 우리가 수업을 하면서 했던 내용들이 문제에서 적용하는 과정을 이제 연습하는 단계잖아요. 자, 여러분들 저한테 다 배웠어요. 자, 이거 15% 다 배우셨죠? 기본반 다니신 분들. 이 15, 1500억하고 얘하고 다른 게 아니에요. 이 계산이 어려울 게 없어요. 이거의 절반만 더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자, 다시 한번 15%랑 1500억이랑 다를 게 없다고요. 자, 2775. 자, 이거 숫자를 2775도 헷갈리시면 그냥 2775라고 써도 돼요. 자, 이거의 절반이 얼마죠? 절반은 이거 1이죠. 이거 홀수니까 3이고, 이거 홀수니까 8이고, 홀수니까 7이고, 이거죠. 자, 이거를 더한 게 얘랑 모양이 똑같은지 보면 당연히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가 틀렸다 해요. 근데 여러분들 중에서 이거를 15%랑 다른 거라고 생각하셨으면 안 돼요. 제가 수업 시간에 정말 강조했던 거잖아요. 다시 보세요. 자, 0.125랑 자, 0.125 곱하기 자, 240. 이건 얼마예요? 이거 8분의 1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30이잖아요. 30. 맞죠? 근데 여기에 1억 2,500이라고 나와도 이 모양은 똑같이 30이랑 모양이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그냥 1,500억이라고 나왔더라도 아, 이렇게 계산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15%랑 같은 모양이네. 15%라는 건 10%, 5%니까 그냥 이거 10%는 모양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 계속 강조드리는 게 자릿수 맞추는 사람은 뭐라고요? 수리 못하는 사람. 맞습니다. 원래 우리 음치가 노래방에 가면 되게 많은 노력을 하죠. 노래 한 곡 부르기 위해서. 근데 노래 잘하는 애는 누워서 불러도 잘해요. 그러니까 수학 잘하는 사람은 자릿수 신경 안 씁니다. 그냥 대충 해요. 근데 수학이 약한 사람들은 내가 틀렸을까 봐 걱정이 되기 때문에 항상 자릿수에 신경을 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자릿수에서 자유로워야 계산이 빨라집니다. 그래서 그냥 1,500억은 뭐랑 똑같다? 어차피 15%랑 똑같으니까 이 숫자의 모양이 이거 10% 인정해주고 내가 여기다 절반을 더한 게 얘하고 모양이 같은지만 비교해 본다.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